토트넘은 일 일 이하 한국 시간 영국 런던의 Tottenham Hotspur 스타디움에서 열린 이천이십일에서 이천이십이 시즌 유럽 축구연맹 우에파 유로파 콘퍼런스리그 유이씨엘 조별리그 G조 이 차전에서 해트트릭을 폭발한 해리 케인을 앞세워 무라 슬로베니아를 오에서 일로 완파했다. 이날 케인의 두 번째 이자 팀의 네 번째 득점은 단짝 손흥민이 도왔다. 손흥민은 후반 삼십이 분 조바니 로셀소의 패스를 받아 상대 수비라인을 빠르게 돌파한 뒤 왼발 땅볼 크로스로 케인의 골을 도왔다. 손흥민과 케인이 거의 칠 개월 만에 합작한 골이었다. 손흥민과 케인은 지난 시즌 이피엘 새 역사를 썼다. 시즌 초부터 상대 위험지역에서 찰떡궁합을 보이며 골과 도움을 주거니 받거니 하더니 삼월 팔일 크리스털 팰리스전에서 손흥민이 돕고 케인이 넣어 시즌 열네 번째 합작골을 기록했다. 천구백구십사에서 천구백구십오 시즌 앨런 시어러와 크리스 서튼이 블랙번 로버스에서 합작한 열세 골을 이십육 년 만에 넘어선 신기록이었다. 그러나 이들의 골 합작 행진은 이날을 마지막으로 거짓말처럼 끊겼다. 이피엘은 물론 컵대회, 유럽 클럽 대항전에서도 이들의 합작골은 나오지 않았다. 일일 케인과 손흥민의 골은 유럽 클럽 대항전의 삼 부 리그 격인 유이씨엘에서 약팀을 상대로 기록한 것이지만 오랜만에 두 선수가 호흡을 맞춰 골을 생산해냈다는 점에서 의미가 절대 작지 않다. 특히 토트넘이 처한 상황을 놓고 보면 이번 골의 가치는 더 커진다. 토트넘은 정규리그에서 삼 연승 뒤 삼 연패 중이다. 최근 삼 경기에서 한 골을 넣고 삼 실점할 정도로 경기력이 엉망이다. 케인이 정규리그에서 마수거리 득점을 올리지 못하는 등 부진한 탓이 작지 않다. 그런 케인이 이날 해트트릭을 기록하며 영 점 조절을 완전히 마쳤다. 여기에 손흥민과 합작골까지 넣어 손케인 듀오의 시너지를 기대하게 했다. 손흥민은 이날 경기 뒤 해트트릭 기념으로 공을 직접 챙겨 케인에게 줬다. 손흥민과 케인이 동시에 터질 때 토트넘의 공격은 막강해진다. 시월 A매치 기간을 앞두고 토트넘은 애스턴 빌라와 오는 삼 일 오후 열 시 홈에서 이피엘 칠 라운드를 치른다. 애스턴 빌라는 최근 이 경기에서 에버턴 삼에서 영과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일에서 영 두 강팀을 꺾어 기세가 올라있다. 토트넘에게 버거워 보이지만 승리한다면 분위기를 확 바꿀 수 있는 반등의 기회다. 손흥민과 케인은 앞으로 이피엘에서 두 골을 더 넣으면 프랭크 램퍼드 디디에 드로그바 첼시가 작성한 이피엘 통산 최다골 합작 기록 서른여섯 골과 타이를 이룬다.